위니아 신형 에어컨이라면 다 이 에어컨을 가지고 있을 것 같습니다. 위니아 에어컨 WPVS16AWPHM이라는 모델이고요. 지금 전원을 한번 넣어서 작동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원을 한번 넣고, 자, 이렇게 넣습니다. 지금 딩동댕 하고 불이 들어왔습니다. 여기 모다가 돌아갑니다. 조금 기다려 보십시오. 자, 이렇게 돌아가죠. 익산우리가전센터에서는 이렇게 정확하게 수리를 한 다음에 팬모다 걸어서 정확하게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실험을 정확하게 해야 보드 수리하는데 실패가 없습니다. 안 그러면은 여러 번 왔다 갔다 해야 돼요. 이렇게 완벽하게 수리를 해야만이 확실하게 수리가 되는 겁니다. 익산우리가전센터였습니다.